분명하게 나를 사랑하고 분명하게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분명하게 나를 사랑하고 분명하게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하나님과는 원수입니다. 정확하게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원수관계입니다. 어떻게 아느냐고요? 어떻게 그렇게 단언할 수 있느냐고요? 야고보서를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니라. 왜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것입니까? 답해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해서입니다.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벗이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맞죠? 성경은 이런 자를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방금 읽은 4절 상반절 있죠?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따라해 볼까요? 자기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몰라서 그렇지 현실적으로 이렇게 하나님과 원수 관계에 있는 분들 교회에 꽤 많습니다. 그런 분은 어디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들도 거룩하게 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이유가 왜인지를 아시겠죠? 하나님과 원수가 돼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다 끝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